저 멀리 건물이 보이나? 저게 연구기지다.
요새화되어 있군.
원래 콘셉트가 자율 방어 시스템이 갖춰진 연구시설이었으니까. 무장의 수준은 높은 편이다. 실제로 단독 운용 중일 때도 놈들의 침입을 허락한 적 없었지. 놈들에게 빼앗긴 지금은 그 무장들이 우릴 겨누게 되었지만 말이야.
빼앗긴 경로에 대해서 알고 있는 게 있나?
처음엔 잔고장으로 시작했다. 워낙 노후화되어 올게 왔다는 생각이었지. 하지만 아니었다. 작은 것부터 시작해서 점점 고장의 영역이 넓어졌어. 정신을 차리고 보니 기지 대부분이 놈들의 손에 넘어간 상태였지.
해킹인 것 같아?
아마도 외부의 침입은 없었으니까.
랩처가 해킹도 할 줄 아나요?
말도 하는 놈이 있는 마당에 해킹이라고 못할 건 뭐야?
아니스.
뭐, 못 들은 것으로 하겠다.
고마워. 지휘관, 잠시. 아니스의 말대로 토커티브 같은 특수 개체가 있는 건 사실입니다만 해킹은 인간 기술의 정수입니다. 랩처가 할 수 있는 일은 아니라고 판단됩니다. 예. 이번 건으로 확신이 생겼습니다. 연구 기지를 목적으로 한 이유는 필그림에 대한 정보라 보는 것이 타당하겠죠. 할 일에는 변함이 없습니다만 염두에 두시는 편이 좋을 것 같습니다.